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2월 16일 장이 끝났습니다. 오늘 장이 전체적으로 좋았죠. 좋았지만 이미 제 계좌는 무너져가지고 한신기계가 15%까지 올라갔어요. 야, 이거 끝판에 지금 3분봉인데 잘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5% 이상 밀렸습니다. 저는 이거 어떡할까, 이거 리밸런싱 좀 해서 어떻게 빠져나올지, 손실을 조금 보고 나올지 아니면 좀 더 기다릴지 막 엄청 고민하고 있었거든요. 어차피 예수금도 별로 없어가지고 엄청 고민을 하는데 너무 잘 올라가니까 재수 좋으면 빠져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막판에 5% 빠졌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내일은 아마 좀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올라가도 이렇게 또 뭐 악재가 있으면 또 내려오겠죠. 그냥 모르겠습니다. 이제는 차트는 차트일 뿐. 그렇고 저는 오늘 <laughs> 17,000원 땄네요. 17,000원. 인터파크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인터파크는 자꾸 제가 여기에 자꾸 들어가요. 이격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 뭐 개미라서 어쩔 수 없는 거 봅니다. 잘 올라가니까 손이 자꾸 가더라고요. 사실 이 이격도가 높아요. 엄청 높은 데서 샀어요. 그래서 지금 물려져 있고, 물론 이거 후딱 먹고 나와야지 요런 생각으로 들어갔다가 물려있고, 또 뭐 들어갔죠? 오토앤도 후딱 먹고 나와야지 하다가 물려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진짜 한국석유, <laughs> 한국석유 오늘 또 7% 마이너스네요. 15%까지 떨어졌다가 그래도 7% 올라서 이거 엄청 물려져 있고, 엘컴텍도 마이너스 12%까지 떨어졌다가 엄청 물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물려져 있는 게 제주맥주. 네, 오늘 3% 올랐지만 어제 너무 고점에서 사는 바람에 이것도 많이 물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매매는 기산텔레콤 해서 17,000원 벌었습니다. 오늘 한신기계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좋은 것도 다 놓치고 그냥 뭐 바라만 봐. 내일은 또 어떻게 되려나. 내일 뵙겠습니다. 끝.